오늘 일월 십사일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십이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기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가 나 있을 때나 나 없을 때나 신앙의 정진을 하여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 가기를 원한다 이 말이에요. 자, 앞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을 닮아서 겸손하자라고 말했어요. 그 예수님을 닮아가며 겸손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신앙의 성숙이에요. 바울은 이 빌립보 교인들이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가길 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무슨 문제가 있냐면 바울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차이가 있다. 바울이 보는 것, 바울이 볼 땐 열심히 하지만 바울이 안 볼 때는 덜 열심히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 이거예요. 그럼 뭐라고 말합니까? 자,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는 상태니까요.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내가 비록 없더라도 두렵과 떠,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너희들 앞에 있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있다는 생각을 갖고 늘 그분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늘 복종하며 겸손하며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가기를 원한다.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신앙생활은 뭐냐면 사람 앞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앞에 여러분들이 지금 혼자 있는 것 같아도 여러분 한 공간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어야 돼요. 그러므로 내가 죄를 멀리하며 언제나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 자체가 사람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도 그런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십삼 절이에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게 하시나. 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냐면 너희 마음에 하나님의 소원을 두신대요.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이 그 마음에 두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도는 하나님이 내 마음에 소원을 두시면 그 일을 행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 영광 받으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강압적으로 강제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일해 아니면 지옥 갈 거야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느냐? 먼저는 성도의 마음 가운데에 마음의 소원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을.
그리고 성도는 그 소원이 딱 들어오는 순간 내 안에 있는 성령이 기뻐하시며 나도 기뻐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기뻐하는 일들을 행하게 되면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면 나도 기쁘고 하나님께도 영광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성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하는 일이 있고요. 하나님의 소원을 따라 행하는 일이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내가 스스로에게 이 일들을 기뻐하며 내 소원을 이루는 일들은 기쁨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안에 두셔서 내 마음에 소원을 두서 이루게 하신 것들은 결과가 뭐냐? 기쁨으로 온다. 기쁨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비전들, 하고 있는 일들, 내가 정말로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쩌면 여러분 마음에 주신 거야. 그 일들을 잘 해나가면 결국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 기뻐하는 일, 그것이 무엇인가를 잘 발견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억지로 끌고 가지 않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은 여러분 마음에 먼저 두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는 일들이 괴롭다면 그 일을 해서는 안 되겠죠. 그런 그 일들은 내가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찾아가, 찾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이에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모든 일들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일들은 원망과 시비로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영광 받기 위해서는 기쁨으로 해야죠. 감사로 해야죠. 그 일들을 함으로 원망이 생겨나가고 시비가 생겨나가고 갈등이 생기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 받겠냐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령이 주시는 일들은 원망하지 말고 시비하지 말고 늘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해나가야 된다. 그래서 교회의 일들은 갈등이 없어야 되고요. 늘 기뻐해야 되며 감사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최종 목적이야. 그러므로 원망 없이 시비 없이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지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바울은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요. 무엇이냐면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요, 삶을 하나님께 예배로 드리길 원했던 거예요. 즉 삶의 예배로 살아가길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결단을 하죠. 나는 그 일을 위해서라면 너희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니. 내가 전제로 드린다는 건 내 목숨을 바치겠다는 겁니다. 각오한 거예요.
내가 너희들의 삶 속에 너희들이 너희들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삶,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삶을 예배로 드리게 하기 위해서라면 내가 내 삶을 전제로 드릴 수 있다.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죽기까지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훈련시키기 원하며 기도하기 원한다 라고 바울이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뻐하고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기뻐하고 기뻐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일들은 기쁨으로 끝나고 기쁨으로 끝나고 기쁨으로 끝나는 거예요. 최종 성도의 목적은 뭐냐? 내 삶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쳐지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이 바울이 원하는 신앙의 성숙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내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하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